안녕하세요, 우주를 줄게입니다. 약속드린 대로 지금 천문대에 와 있습니다. 제주에 온 이유가 이건데요. 이 망원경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카메라도 장착해서 한번 촬영해보고 이렇게 할 텐데요. 천문대 안에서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데 이 돔 안에는 난방이 되지 않습니다. 우선 망원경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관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망원경은 육백 밀리미터 망원경이고요. 지금 저 위에 목성을 맞춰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또 망원경이 달려 있죠. 지금 여기 있는 그 굴절 망원경이 하나 달려 있는데 구경 백이십팔 밀리미터 굴절 망원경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보는 부분이 이렇게 두 군데로 되어 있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쪽 부분을 조절을 해서 위에서도 보고 아래에서도 볼 수 있게끔 조절해주는 장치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배율을 다르게 하거나 아니면 뭐 카메라를 꽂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사용을 하죠. 파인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망원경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굴절이 두 개, 그리고 파인더까지 하고 그 다음에 주 망원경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관측은 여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여기 위에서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뉴턴 반사식 망원경 형태로 지금 쓰게 되어 있는데, 여기 망원경 스펙을 보다 보니까 그 다른 광학 방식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조절해서 쓸 수 있게끔 달려 있는데 이건 오늘 쓰지 않고요. 저 위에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서 촬영도 하고 이렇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보시면 이 뒤쪽에 이제 반사 거울이 있는 거고요. 반사 거울이 있고 이 앞으로 가서 그걸 꺾어서 여기 사경이 있어서 꺾어서 지금 이쪽으로 보고 있는, 그러니까 사경이 지금 요렇게 있을 거예요. 빛이 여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망원경의 컨트롤은 지금 옆 찍찍이로 붙여 놓으셨는데 어, 미드 오토스타 컨트롤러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뭐 미드도 그렇고 셀레스트론도 그렇고 그런 망원경의 컨트롤러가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이제 맞추면 그대로 이동하는 거죠. 여기는 지금 그 컴퓨터하고 지금 연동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연동하고 갈까? <laughs> 그 생각도 드는데 뭐 쓰신 지 되게 오래됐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단독으로 컨트롤러 가지고만 지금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저기 가운데에 가장 밝게 있는 것이 목성입니다. 지금 목성을 맞춰 놨으니까 목성을 한번 같이 보시죠. 지금 노출을 낮추고 있고요. 낮추면 어느 정도 되면, 그렇지, 이렇게 줄무늬가 보이는데 센터로 센터에 넣었습니다. 잠깐만, 조금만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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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멈춰. 오케이. 이제 센터에 넣었어요. 오히려 그 토성이나 이런 거는 저기 이렇게 구경이 큰 반사망원경보다 아까 여기 옆에 있던 그 굴절망원경 있죠? 그걸로 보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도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뭐 목성을 지금 촬영해서 보고 계십니다. 어, 육백 밀리미터라고 해도 이 망원경 자체가 좀 구형이고 뭐 거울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상태가 안 좋거나 이러면 뭐 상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어, 그래도 지금 아주 잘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에서는 지금 저 찍는 거 하고 지금 여기 이 핸드폰으로 촬영하는 거 같이 보이시니까 재밌을 겁니다. 지금 행성도 조금 보이는데 행성 보시려면 노출을 아주 그냥 밝게 해버리면 이렇게, 아, 초점 못, 못 맞추네요. 지금 초점을 맞추면 맞춰도 다시 여러분들 작은 망원경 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실 때는 그 노출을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백 밀리미터만 넘어가도.
아, 돔이 같이 연동돼 있어요?
연, 아니요, 지금 리모컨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동으로.
그죠? 따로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원래는 연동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상으로.
음...
여자분들은 잘 좋아하시죠? 겨울에 여름에는 겨울에 겨울에 하늘이 더 붉거든요.
쓰는 거요?
네, 소니 에이 세븐 에스.
아까
지금 아이에스오 오만인데도 날개가 제대로 나오는데, 자, 팔만까지 올려보자.
어, 날개가 아까 저기
아이에스오 팔만으로 해서 육백 밀리미터. 아, 아름답다. <laughs> 반사망원경으로 보고 있는 오리온자리 대성운입니다. 어, 팔 인치하고 비교할 수는 없지만 지금, 어, 날개 펼친 모양하고 저 위에 그, 그 옛날에는 이 오리온자리 요 성운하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또 하나 더 있죠. 불꽃처럼 요렇게 약간 요렇게 올라가 있는 요거를 구분해서 성운 이름을 다 붙였어요. 그래서 오리온자리 대성운하고 위에 있는 성운하고 그렇게 붙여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게 오리온자리 여기 날개 이렇게 펼친 모양 보이죠? 이런 식으로 지금 해서 지금 영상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지금 오리온자리 대성운을 쭉 보시면은 붉은색 끼도 좀 잘 보이는데, 제 카메라는 개조는 아닙니다. 개조가 아니라서 붉은색 계열은 지금 아직 좀 덜 나타나는 그렇게 돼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 보이고 있습니다. 워낙 뭐 구경이 크다 보니까 이 정도로. 그리고 가운데의 트라피지움도 어느 정도 보이고 있고요. 구경이 있으니까 분해능이 좋아서 굉장히 아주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 날개의 어떤 조직감이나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우리가 촬영을 사진으로 촬영을 했을 때 사진으로 촬영을 했을 때 굉장히 빛을 많이 누적해서 촬영했을 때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보이는데요. 아이에스오를 조금 더 높여보면, 아유 근데 이건 높이면 노이즈만 더 많이 끼니까요. 아니다. 오씨. 노이즈만 끼는 줄 알았더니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나와요. 이쪽에.
음, 날개가 다 보이네요.
예, 날개가 다 보여요. 와. 지금은 아이에스오 십이만 팔천. 자, 더 최대로 올려보죠. 십육만, 이십만, 이십오만 육천. 아, 이거, 이건 오바다. 자, 이십만까지 가도, 자, 노이즈가 끼긴 하지만, 우와. <laughs> 이야.
카메라 돌리셔야겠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우와.
밑에가 또 나오는
우와. 밑에까지 다 나와.
예, 밑에 성운이 밑에까지
우와. 저 영상으로 찍으면서 이렇게까지 나오는 거 지금 처음이에요.
저, 저 일단 소니에 반했습니다.
완전히 미... <laughs> 이야. 여기 밑에 보이시죠? 이쪽에. 붉은빛. 예.
똥기가 보이네요.
어.
보이세요?
그리고 요 위에 완벽하게 보이죠?
아,
이러면 말머리 보이겠는데요?
보일까요?
그냥 저기 삼태성 가장 오른, 뭐야, 왼쪽 거 잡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위험이 크니까 그만큼 빛을 많이 보니까.
이십만 사천팔백.
예, 아, 이제 보실 그 말씀이 너무
와. 아니, 이거를 다, 다, 음, 다 반영해줘.
엠 일
와. 야, 그러면 지금 녹화되는 상태에서 카메라가 움직이는 거야. <laughs> 멋있다.
막 흘러가잖아요. 지금 보시면 별이 막 흘러가죠. 벌써 이동한 거예요?
네, 이동을 했고요.
너무 짧은데?
그쵸, 그쵸.
이쯤인데요?
네네, 맞아요.
보이세요?
불꽃은 보여요.
어.
안 보이는데?
저, 아, 네, 저 살짝 보이는.
불꽃 살짝 보이죠?
네.
지금 불꽃이 어딨냐면 여기 이쪽에 약간 손가락 요런 식으로.
네, 저, 저,
어, 맞춰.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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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왼쪽 보이죠?
왼, 오른쪽 위에 한자 위쪽에. 그치, 그치. 어, 보인다. 아, 와.
아이고. 야, 실시간으로 불꽃이 보인다. 잠깐만 더 올려봐야지.
어, 위험하다.
어, 보인다.
어, 거기 위에.
불꽃.
중인 거군요.
완전 이렇게.
그냥 확대하면 이게 말머리인 엠삼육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건 불꽃 성운인데 말머리 쪽을 잡으려고 하다가 말머리는 사실 이에이에이로는 힘듭니다. 그래서 혹시나 <clears throat> 하다가 지금 이제 불꽃 성운 쪽으로 해서 지금 봤더니 역시나 불꽃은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진 촬영하시는 분들, 아니, 우리가 사진 촬영을 해보면 사진 촬영을 할 때 그 불꽃부터 먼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시스타나 이런 망원경 쓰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제 그 촬영을 하면은 불꽃부터 이제 누적돼서 보이고 말머리가 한참 뒤에 보이는 그 형태로 아마 촬영하시게 될 겁니다. 성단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죠. 지금은 엠 삼십일, 아니 엠 사십일 큰 개자리 산개성단입니다. 똑같이 육백 밀리미터 망원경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뭐 아이에스오를 좀 낮추죠. 어차피 산개성단이니까. 아이고, 높였다. 하늘을 조금 더 까맣게 해서 봐도, 어, 전에 제가 그 뭐 팔 인치로 보여드렸을 때의 산개성단 모양하고 조금 다른 게 그 별들 색이 더 잘 보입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센터로 지금 맞췄는데 별들 색이 훨씬 더 잘 보이죠. 지금 보시면 중심부 쪽에 있는 별들이 약간 그 오렌지빛이나 이제 붉은빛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어, 광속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묶을 속자를 뭐 한자가 그런데 아무튼 그 집광력 자체가, 자체가 이제 별 색을 좌우로 합니다. 그래서 빛이 약하면 뭐 무채색으로 보이고 그런데 지금 뭐 육백 밀리미터니까 지금 센터 쪽 보시면은 별들이 오렌지빛이나 이런 뭐 다양한 빛들로 보이는 게 있죠.
이렇게 좀, 어, 큰 개자리 쪽 산개성단은 좀 허전해요. 산개성단이라고는 하는데 이렇게 그 밀집도가 높진 않아서 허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색상이나 이런 부분들 촬영했을 때는 뭐 좀 이쁘게 나온다. 그리고 제주도에 와서 제가 보니까 쌍안경, 뭐 팔 배율 쌍안경이나 십 배율 쌍안경 가지고도 어, 별이 뭉쳐져 있네, 이제 그 정도까지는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들 숙소에서 조금 어두운 데 가셔도 돼요. 어두운 데 가셔서 보시면 그냥 뭐 옆에 그 좀 가려진 데 그런 데 가서, 가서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별을 더 보고 싶다 그러면 바닷가 쪽에 가, 가지 마시고 그 중산간 쪽으로 조금만 이동하셔가지고 무조건 어두운 데 가시면 잘 보입니다. 제가 보니까 차로 숙소에서 한 오 분? 그렇게만 해서 안쪽으로만 조금만 들어가도 굉장히 잘 보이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엠 사십일이었습니다. 지금 제주에서 보고 있는 안드로메다 은하입니다. 지금 센터 쪽으로 이동을, 아이고.
아, 다시 해야겠네.
자, 팔만, 아이에스오 팔만까지 올렸고요. 지금 안드로메다 은하가 보이고 있는데 아까보다 하늘이 조금 밝게 보일 겁니다. 지금 이쪽이 광해가 있는 쪽이다 보니까 반대쪽보다는 좀 굉장히 밝게 보입니다. 암흑대가 안 보이는데 오히려 낮추면 보일 것 같아요. 가 아니라 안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광해가 있으면 뭐 큰 망원경, 좋은 망원경 상관없습니다. 그냥 별로입니다. 그러니까 하늘 좋은 데 가서 보셔야 돼요. 잠깐 보여드린 지금 그 안드로메다 은하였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많이 간다고?
나와요?
예.
혹시 미세 조절 하셔야 되면 그래서 어, 오른쪽 방향으로 가야 그 아까 그 엔지씨 이일오팔인데 한 화각이 안 들어오죠?
네. 하늘 화각은 안 들어요. 지금 삼십오 번 꽉 찼어요.
<laughs> 예.
보이시죠? 나오나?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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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야. 야, 소금, 후추. 여기 요렇게 있는데,
예. 저기, 아, 저기 삼호고, 아, 가, 예, 지금 가운데 있는 애.
여기. 그죠? 잠시만요.
음,
이거를 거기만 지금 딴 거거든요.
예. 아, 확대해서, 오.
네. 아. 야, 이거 사다리 타다가 사고 나겠는데, 이거? 어, 잠깐만. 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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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고 있는 엠 원 크랩입니다. 크랩. 이렇게 흐리니 <laughs> 육백 밀리미터 가지고도 이렇게 흐리게 보이니 참. 아이고. 지금 제가 보면은 조직의 어떤 그 느낌이나 장노출했을 때 그런 느낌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우리 안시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약간 구름 낀 듯한 이런 거 찾으려고 그 노력을 하는데, 뭐 말하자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안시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면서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 내가 저런 걸 찾아서 보고 있지. <laughs> 저렇게 크랩은 그냥 뿌연 고정되어 있는 하얀 구름? 그런 느낌으로만 보입니다.
오케이.
어디 보자.
음, 맞아요.
어, 맞아, 맞아. 가운데 살짝 위에. 센터에서 살짝 위에. 이거 이제 캠핑장에서 술 한잔 먹고 보고 있으면 아, 안 보이던 것도 막 보이는 것처럼 막 느껴지고 막 그래. <laughs> 와. 점점 보고 있으면 뭐 조직감이 느껴지는 것처럼 막 헛게 보이고 막 그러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오리온을 한번 보고, 카메라로 담았지만은 눈으로 한번.
이거는 뭐, 예, 이게, 이게 제일 좋지.
광축이 안 맞아요. <laughs> 지금 보니까 광축이 틀어졌습니다. 어우, 많이 틀어졌어, 많이 틀어졌어. 그래도 집광력이 있으니까 아까 그 촬영한 거 보였어요. 그런 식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이게 집광력이 워낙 좋아서 쫙 펼쳐진 모양이나 이런 조직감은 아주 잘 보여요. 네, 그동안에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뭐 보셨던 뭐 성운, 성단 이런 것들을 이 큰 망원경으로 한번 같이 보였습니다. 근데 별의 색들이 조금 더 다 잘 보이는 거는 이제 집광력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근데 어떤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뭐 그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큰 망원경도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작은 망원경으로도 어두운 곳에 가셔서는 굉장히 멋있는 별들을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여행 가실 때 망원경을 챙겨서 아니면 쌍안경으로도 얼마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천문대에서 우주를 줄게였습니다.